고라데이 마을은 정이 넘치는 곳, 특별한 낭만이 있는 곳, 감성이 있는 곳입니다. 시골에서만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 촌캉스가 계속 또 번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네, 저는 강원도 횡성의 고라데이 마을 스마일 촌장 이재명입니다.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천혜의 자연 환경이 그 특징적인 곳이고, 그런 자연 환경을 이용해서 치유를 주제로 해서 프로그램들을 일 년 사 계절 운영하고 있는 체험 마을입니다. 농촌 체험 마을은 무조건 다 등급 평가를 받아야 돼요. 정부로부터 여러 가지 보조 사업을 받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법으로 제정되어 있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농촌 민박하는 곳이라든지 농어촌 인성학교 이런 곳들도 전부 다 등급평가를 받게끔 되어 있는데, 으뜸촌이 되려고 하면 체험이나 음식, 숙박 세 가지 분야에서 모두 일 등급을 받아야 됩니다. 등급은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그리고 등급 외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일 등급을 받아야지만 으뜸촌이라는 칭호를 받게 되고, 으뜸촌이 되게 되면 사무장을 한 명을 더 이렇게 지원을 받는 제도가 돼 있어서 많은 마을들이 으뜸촌에 도전하고 있는 실상이고, 저희는 이천십구 년부터 으뜸촌이 돼서 올해 다시 으뜸촌 평가를 다시 받을 예정입니다. 평가 기준들이 있습니다. 음식대로 그런 평가 기준, 체험은 체험대로 있는데 기준에 잘 부합되게 저희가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 사례고, 추가적으로 점수를 얻는 것들도 있어요. 다른 데서 할 수 없는 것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부각이 돼서 추가 점수를 받는 것들이 있는데, 기본이 되는 것들을 일단 잘 하고 더 노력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지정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요즘 이제 신종 유행어로 촌캉스, 호캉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저희 체험 프로그램은 계절마다 체험 프로그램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우선 첫 번째 저희 체험 중에서 화전 움막 체험인데, 저희 마을이 화전민 마을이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화전이 법으로 금지되어 있지만 화전민들의 후손들이 살고 있는 그런 곳이었고, 지금도 화전 문화를 좀 잘 간직하고 보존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제가 움막도 짓고 그 속에서 체험도 하는데, 감자도 구워 먹고 팝콘도 튀기고 때에 따라서는 뭐 밤도 구워주는 그런 체험을 하는데, 마을의 유래도 설명하고 불멍하면서 가족들끼리 오붓한 시간을 갖는 그런 체험입니다. 어고들 같은 경우는 어항에 고기가 들어간 데의 약자입니다. 저희 마을에 있는 계곡 물에서 일급수인데 재활용한 페트병으로 어항을 만들고 고기를 잡아보는 그런 체험 프로그램인데, 사람들이 과연 고기가 잡힐까 그러지만 실제 잡힙니다. 수중 생태를 좀 확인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고기들이 상처를 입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도 얼마든지 생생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고, 돌목걸이 체험 같은 경우는 이 돌의 스토리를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암으로 그 체험을 하게 되는데, 마을의 저 윗부분에서 큰 바위가 그 물에 의해서 굴러서 내려와서 깨지고 사람들이 계곡 물놀이 하는 그 장소에 쌓여 있는 거예요. 그것을 두세 개씩 주워와서 돌을 뚫고 거기에 줄을 걸어서 또 색을 칠하고 목걸이를 만드는데, 저는 그것이 어린아이들의 성장 과정하고 닮아 있다고 봐요. 저희가 색깔을 입히고 또 돌을 주워서 줄을 이렇게 걸게 해야 되면 나만의 보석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만드는 그 프로그램은 아마 대한민국에 저희들밖에 지금 현재 없지 않을까. 이 외에도 산골 운동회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체육을 전공한 사람이어서 잔디 마당에서 팀을 나눠서 게임을 하는데요. 너무나 즐거워하십니다. 유치원부터 나이 뭐 드신 칠십, 팔십 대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다 즐겁게 하세요. 건강하게 하는 것에 내가 좀 일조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열정을 가지고 하고 있고요. 어, 화덕 밥짓기 체험 같은 경우는 도시인들은 화덕에다 밥 짓기가 쉽지 않죠. 화덕을 저희가 한 열 개를 준비를 했어요. 제가 직접 지었는데, 작은 무쇠솥을 가지고 쌀을 씻어서 오고 화덕에 올려놓고 불쏘시개 하고 나무를 주워와서 불을 떼면서 밥이 되는 과정을 관찰도 하고, 또 밥을 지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전기밥솥이나 압력밥솥에 먹는 것하고는 차이가 상당히 많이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맛있어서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고 많은 분들이 또 해보고자 하는 그런 체험 중에 하나입니다. 시골에서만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 계속 개발되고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가족들의 모습을 통해서 촌캉스가 계속 또 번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그 체험마을들이 가지고 있는 시설을 이용해서 뭐 체험이나 숙박, 음식을 이렇게 제공하지만, 저희는 거기에 보태서 사회에 공헌하는 프로그램이 좀 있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져서 갱년기 여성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습니다. 소규모로. 인원이 많지 않더라도 뭐 열 명 내외, 많게는 한 열다섯 명까지 그렇게 해서 그분들한테 프로그램을 제공을 했는데, 갱년기 어머님들과 그분들의 따님들이 블로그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고 우리 어머님하고 같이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오셨는데, 또 그것을 따님하고 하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었고, 또 그분들이 좋은 환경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해서 좋았다라는 평들을 해주셔서 조달청에 저희 프로그램을 지금 등록을 시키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 저희가 캠핑장을 열여덟 개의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고요. 어, 고라데이 캠핑장은 정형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연 환경 속에 이렇게 각 사이트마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오신 분들은 한 번 가지고 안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오시는데, 전기라든지 또 야외에서 그 샤워도 하실 수 있고 또 화장실도 별도로 있고, 편의시설을 뭐 현대식으로 이렇게 갖춰가지고 하지는 않지만 쓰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는 그런 가운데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어, 찾아주셔서 매주 꽉 찬 상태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흐뭇한 저희 사업 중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고라데이 마을은 당일로 와서 모든 것을 다 알고 느끼고 가기에는 너무나 부족한 곳입니다.
일박 이일도 저는 짧다고 생각됩니다. 텐트를 가지고 오셔서 계셔도 괜찮고, 펜션 숙소라든지 전통 한옥에서 찜질을 한번 온돌 체험을 해보는 것도 괜찮고요. 어, 움막에서 그 불 피우고 가족 간에 그런 불멍도 해보면서 추억을 쌓는 그런 시간들 필요하다고 보고요. 힐링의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자연 속에 들어가서 맑은 공기 마시고 하는 것들을 고라데이 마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패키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평생 회원 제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분들은 저희 홍보대사라고 생각하는데 일 년에 한 번 이상만 찾아와 주시면 평생 회원이 됩니다. 회비를 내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써주시고 저희하고 약속을 하면 그분들한테는 숙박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할인도 해주고 계속 그런 관계를 맺게 되는데요. 우리 마을이 아니면 안 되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있어서 더 특별한 것 같고, 그런 프로그램들을 더 개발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정이 넘치는 곳, 특별한 낭만이 있는 곳, 감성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고라데이로 놀러 오세요.